독정역 항소 절차 정리. 항소 절차는 상급 법원의 판결을 불복하고 재심을 요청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먼저 항소를 제기하려면 해당 판결에 대한 불복 의사를 명확히 해야 하며 항소장 제출 기한을 준수해야 합니다. 항소장은 원심 판결에 대한 불복 이유와 항소 이유를 구체적으로 작성해야 하며 이를 통해 상급 법원에서 판결을 재검토하게 됩니다. 또한 항소가 제기된 후에는 상급 법원에서 사건을 심리하게 되며 심리 일정에 대한 통지가 이루어집니다. 항소 절차에서는 원심 판결의 오류를 입증하기 위한 증거와 논거가 중요하므로 해당 부분을 잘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약 항소 이유가 명확하지 않거나 불충분하다면 항소가 기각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충분한 증거와 구체적인 이유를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소 절차에서의 대응은 신중해야 하며 법적 절차에 대한 이해와 준비가 충분히 이루어진 후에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로 항소를 고려 중인 경우 전문 변호사와 상의하여 정확한 법적 조언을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